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참된 성공과 형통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웃시야 왕은 스가랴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는데요. 웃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았을 때 그는 형통이라고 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흥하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흥하게 하는 사람은 첫째, 하나님을 찾는 사람입니다. 웃시야는 포로에서 돌아온 아버지 아마샤가 죽은 후에 16세의 어린 나이에 왕이 되어서 여호람 때 상실했던 엘롯을 회복하고 또 유다를 다시 부흥시켰는데요. 아버지 아마샤가 하나님을 구하고 찾을 때는 성공하고 형통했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철저하게 실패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거울 삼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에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웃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선지자 스가랴를 늘 가까이 하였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이러한 웃시야를 하나님은 흥하게 하셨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마태복음 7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그리고 자녀의 형통과 평탄한 복을 주시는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한 삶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흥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블레셋은 유다를 괴롭히는 강력한 대적이었는데요. 하나님이 블레셋 5대 도시 중에 가드와 아스돗 2개 도시를 웃시야의 손에 넘겨 굴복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암몬 사람들 또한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쳤고요. 웃시야의 명성은 멀리 애굽까지 퍼졌던 것입니다. 이렇게 웃시야가 승리한 것은 웃시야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떠한 재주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경외한 결과였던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듯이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흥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이름을 세상 가운데 반드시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흥하게 하는 사람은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웃시야는 광야에도 망대를 세워서 이방의 유목민들이 가축과 목축지를 노력하지 못하도록 조치하였으며 물 웅덩이를 많이 파서 농사에 필요한 물을 비축하였습니다. 농사를 장려해서 식량이 부족함이 없도록 만일의 사태에 대하여 철저하게 대비하였습니다. 또 웃시야는 국방에도 관심을 기울여서 앞으로 치르게 될 전쟁을 염두에 둬서 군사들에게 방패와 창을 비롯한 많은 무기를 준비하게 하였고요. 또 충성스럽고 용맹스러운 족장들은 자기 휘하의 이 군사들을 잘 훈련시켜서 왕에게 충성하는 강한 군대로 무장시켰던 것입니다. 이 모든 웃시야의 노력에 더해서 하나님은 기이한 방법으로 웃시야와 함께 하시고 나라를 강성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 또한 영적인 전쟁에 대비해야 되는데요. 어떠한 무기를 준비해야 할까요? 바로 우리를 죄악에 빠뜨리는 악한 마귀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의 방패와 평안의 신과 구원의 투구를 잘 갖추어야 하며 특히 매일 이 성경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무기들로 자신을 부지런하게 준비하고 무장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책임져 주시고 형통한 삶을 살게 하시며 반드시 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늘 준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흥하게 하십니다. 오늘도 복된 이날 흥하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